우리 재래식 잠수함의 속도가 어느 정도인지 아십니까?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저희는 우리가 핵추진 재래식 잠수함을 지금 그래서 여러 가지 전략적 대비 수단의 하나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제가 알려드리고 있잖아요. 모르고 계시니까.
알려주실 것은 알려주시면 됩니다. 정확하게 묻고 싶은 것이 뭔지를 정확하게 잡아서 질문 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재래식 잠수함의 잠항 속도는 이십 노트 수준입니다. 이십 노트, 이십 노트로 이십육 노트를 잡을 수 있습니까? 경차 타고 슈퍼카를 격, 추격하라는 거랑 똑같은 말입니다. 그래서 핵잠은 핵잠으로만 잡을 수 있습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우리에게 핵 추진 잠수함이 필요한 겁니다.
네, 그래서 지금 말씀드린 등, 등, 등의 이유로 핵추진 잠수함을 저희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윤석열 정부까지도 못했던 것을 저희가 추진하고 있는 것을 잘했다고 평가하신 것처럼 이재명 정부에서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놓치지 말라는 얘기 아닙니까? 제가 지금 이 기회를. 자, 북한의 핵잠이 태평양상으로 나가고 우리가 추적을 못하고 놓쳤습니다.
기회를 놓치고 있는 바 없습니다.
그러면은 이걸 어떻게 막아내, 막아낼 겁니까? 우리의 킬 체인과 케이에이엠디로 막아낼 수 있습니까?
그것은 한 가지로 딱 전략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군사 전략적인 문제에 대해서 이것에 이것으로 대응할 수 있느냐라는 단선적 질문에 답하기는 어렵습니다.
이런 것도 모르시죠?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총리님? 지금 정청래 대표님이랑 한판 붙으실 생각만 하시나, 하시느라 국정운영 아예 생각 못 하십니까?
의원님, 질문다운 질문을 하십시오.
신경 쓰실 여유가 없으십니까? 제가 질문다운 질문을 못한 게 뭐가 있습니까? 국민이 우려하는 것을 묻고 있지 않습니까?
네, 질문 같은 질문에 대해서는 제가 답변 드렸습니다.
어디에 있는지도 모르는데 킬 체인으로 어떻게 선제 타격을 하고 모든 탐지 자산이 북쪽을 보고 있는데 남해 방향에서 뒤에서 미사일을 쏘면 뭘로 막아낼 겁니까? 우리 핵추진 잠수함 지금 착수하면 언제쯤 완성됩니까?
그것은 어, 핵추진 잠수함 자체, 계획 추진 계획 자체가 미국과의 협의라는 것이 연계되어 있기 때문에
그것도 지금 답을 못 하십니까? 이렇게 빙빙 돌려서 하셔야 될 얘기입니까?
제가 답하고 있는 것을 들으시면서도 답을 못한다고 하시면 이해가 안 되십니까?
이게 어렵게 답하실 얘기입니까?
정확하게 답했습니다. 미국과의 협의가 연동되어서 핵추진 잠수함을 추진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최대한 빠른 시간으로 계획하고 있으나 그것에 대해서 특정한 시점을 지금 이야기하는 것은 적절하지도 않고 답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언제까지, 언제 할 수 있습니까? 지금 당장 착수해도 십 년 정도 걸립니다. 이천삼십육 년에나 완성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윤석열 정부 이전에 보수 정부에서 추진했다면 이미 끝났을 수도 있겠죠.
그러면은 그 공백 기간 동안에 북한의 핵잠을 어떻게 잡을 겁니까?
지금이라도 하는 것입니다.
예?
지금 우리 안보가 당장 올해부터 수중 핵 위협의 사각지대에 놓일 위기입니다. 어떻게 하면 핵잠 건조를 일 년이라도 단축하고 그 공백 기간 동안에 빈자리를 모든 걸 총동원해서 막아도 모자랄 판에 지금 우리 이재명정부 뭐하고 있습니까? 임기 내에 전작권을 전환하겠다고요? 아무 대책도 없이?
핵추진 잠수함만 말씀드린다면 그것을 추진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럼 북한 핵잠 뭘로 잡을 겁니까? 국방행정은 더 가관이죠. 국방비 일조 삼천억을 떼먹습니까? 그것 때문에 현무미사일, 케이에프 이십일, 우리 전략자산들 대금 결제까지 멈췄습니다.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현장 국기강을 말해볼까요? 이런 건 좀 아시겠죠? 최전방 경계병들에게 삼단봉을 둘라고요? 총 대신에? 지금이 석기시대입니까? 몽둥이를 둘라니요? 우리나라가 그렇게 평화로운 나라입니까? 강릉 무장공비 침투 사건, 북한 목함지뢰 도발 사건, 우리의 소중한 국군 장병들이 다치고 희생됐습니다. <clears throat> 북한군 특수부대나 남한 간첩, 남파 간첩들에게 그곳을 표적 삼아도 좋다는 얘기 아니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총리님?
지금 말씀하신 여러 가지 문제들을 포함해서 국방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중무장한 적군 앞에 우리 국군 청년 장병들을 무방비 상태로 내던진 지시, 이 발상 도대체 누구에게서 나온 겁니까?
무방비 상태로 내던진 경우는 없습니다.
삼단봉 둘라면서요. 그게 발상이 나올 수 있는 발상이에요, 지금? 두둔할 걸 두둔해야지. 아이고, 말이 돼야 통해야 얘기를 하지, 이게 참. 자, 이 사람에 대해서 바, 반드시 엄중 책임 물어야 될 겁니다. 지금 북한군은 더 이상 과거에 후진 공산군이 아니에요. 아이씨비엠을 넣어서 넘어서 핵잠까지 건조하고 있습니다. 예? 러시아 파병으로 최신 현대전 경험까지 축적하고 있어요. 동시에 우리를 제일 적대국으로 지정했습니다. 그리고 특수분대의 훈련장에는 청와대 모형이 상시 구축돼 있어요. 남침 전쟁, 전쟁 연습은 이들의 일과입니다. 일과. 반면 우리 군은 어떻습니까? 한미연합훈련 차질 없이 진행한다고 했지 않습니까? 축소 없다더니 실상을 알아보니까 기동훈련을 분산, 연중으로 분산 실시한다고요? 이게 축소 아니면 뭡니까? 통일부 장관이 남북대화에 걸림돌이니까 축소하자고 하니 국방부가 무릎 꿇은 겁니까? 김정은의 심기보좌하자는 그런 말에?
북의 적대적이고 전투적인 태도는 이미 오래전부터 지속되어 온 것임을 우리 모두가 알고 있습니다. 그에 대응하기 위한 국방력의 강화는 지속적으로 진행되어 왔고, 특히 민주당 계열 정부에서 더 많이 진행되어 왔고, 이재명 정부에서는 예산면에만 놓고 보더라도 획기적으로 그것을 강화하는 방향으로 진행되어 왔고, 그 점에 대해서는 미국 측에서도 이미 인정한 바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족한 점이 있다면 그것을 보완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고, 핵추진 잠수함도 그것의 일환이고, 지금 말씀하신 우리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이러저러한 부족함이 있다면 그것을 포함해서 최선을 다해서 더 해갈 것입니다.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전작권 전환
균형 감각을 가지고 지난 정부와 비교하시거나 또는 그런 국방력을 파괴한 그런 지난 군의 군 기강을 파괴한 계엄과 지난 정부의 소행 이런 것까지 종합적으로 보신다면 이 정부가 여러 가지 면에서 군 기강 면에서나 무기 면에서나 예산 면에서나 또 평화를 보장하고 있는 면에서나 훨씬 종합적인 안보 노력을 강화하고 있다는 것을 일정하게 적어도 인정하고 질문 주시는 것이 적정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궤변입니다. 예, 전작권 전환, 삼단봉 들라, 한미연합훈련 축소, 디엠지 가지고 디엠지 관리 가지고 유엔사하고 실랑이 벌이고, 이게 다 군을, 군을 강화하는 것입니까?
뭐 전작권 전환 자체가 전작권 전환, 전작권 전환은 전작권 전환은 역대 정부가 추진해온 일이고 그것이 언제일지 확정되어 있지 않지만 최선을 다해서 전작권 전환을 한미 양국의 합의하에 진행할 수 있을 만큼 우리의 국방력을 강화하는 것이 왜 우리의 국방력을 강화하는 것과 배치되는 일입니까?
국방비 일조 삼천억 떼먹고 위협 인지 능력도 없고 대책도 없고 기강도 없고 훈련도 없고 모든 게 없고 딱 하나 있는 게 김정은 심기 보좌밖에 없습니다. 그게 이 이재명 정부의 국방부입니다.
대한민국 국군을 그렇게 보십니까? 대한민국 국군에 대한 모독을 당장 취소하십시오.
A, A부터 Z까지 총체적으로 엉망이에요.
제가 아까 능구렁이라는 제 개인에 대한 발언에 대해서는 넘어갔는데 대한민국 국군에 대해서 지금 말씀하신 아무것도 없다, 김정은 심기보호만 한다, 취소하시고요.
지금 이재명 정부가 그렇게 만들고 있잖아요.
이후 더 추가적인 답, 질문에 대해서 답변하지 않겠습니다.
대한민국 국군을.
질문 같지가 않습니다. 답변할 가치를 못 느낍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총리님 붙잡고 야단쳐봐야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들어가십시오.
기본은 지키고 질문하십시오. 대한민국에 대한 최소한의 존중을 바탕으로 질문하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의 안보를 무너뜨리지 마십시오.
대한민국과 대한민국 국군에 대한 최소한의 존중을 바탕으로 질문하시기 바랍니다.
시대착오적인
기본은 지키십시오. 어디다 대고 대한민국 국군에 대해서 아무것도 없다고,
이념에 물들어 갖고 대한민국의 안보를 망치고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어디서 대한민국 국군에 대해서 아무것도 없다고, 김정은 심기보호만 한다고 어디서 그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까?
이재명 정부가 그렇게 만들고 있잖아요.
사과하십시오. 대한민국 국군 전체에 대해서, 대한민국 국군 전체에 대해서 사과하십시오.
총리가 사과하셔야 됩니다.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앞으로 그런 식의 질의는 아예 하지 마십시오.
국민을 대...
네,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민이 판단하시죠.
네, 국민이 판단하실 겁니다.